안녕하세요, 세경트럭입니다. 어, 지금 보시는 차량은 십삼 년 등록의 실주행거리 이제 이십오만 한 사천 킬로미터 정도 탄 차량이고요. 네, 스텐 탱크로 칠 점 오 톤에 올라간 차량이다 보니까 네, 탱크 용량도 굉장히 넉넉히 난 차량이고, 어, 작업을 하고, 어, 이제 차주분께서 한 일 년 반도 안 타신, 네, 그런 차량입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네, 굉장히 깔끔하고, 어, 뭐 건설 현장이나 원래 이런 데서 많이 쓰시는데, 어, 거의 사용을 많이 안 하셨어요. 거의 이제 개인 용도로 많이 사용을 하셨어서 이렇게 네, 살수 영업용 넘버도 이렇게 장착이 된 차량입니다. 앞전에 저한테 이제 차도 안 보고 이제 거래해 주신 사장님께서 네, 살수를 찾으신다 그래가지고 네, 요 차량 네, 직거래로 해서 네, 두 분 다 만족스러우실 수 있게 네, 이렇게 매칭 해드려 가지고 네, 이제 계약 완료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영업용넘버 포함해서 네, 차량까지 다 이제, 어, 이전을 할 예정이고요. 아무래도 직거래라고 해도 그래도 이제 혹시 차에 물이 문제가 있으면 안 되고 또 장거리를 가야 되기 때문에 네, 경북 영천까지 가야 되기 때문에 네, 한 번 더 네, 점검 한번 하고 그러고 이제 출고시킬 예정입니다. 워낙 또 깔끔하게 관리를 잘 하셨어서 네, 검사도 얼마 전에 다 마무리 하시고 보시는 것처럼 원래 이제 뭐 건설 현장이나 말씀드린 대로 이제 영업 용도로 많이 활용을 하시면 네, 이렇게 어, 뭐 세차를 안 하고도 요 정도 컨디션이 나오기가 쉽지가 않은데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깔끔한 상태의 네, 차량입니다. 관리도 굉장히 잘 되어 있고 네, 이렇게 보시면은 차대 각자도 네, 살아 있고 네, 이렇게 후방 카메라도 네, 장착이 되어 있고 네, 전반적으로 네, 십삼 년 치고는 굉장히 깔끔한 네, 컨디션의 차량입니다. 어, 아무튼 이 차량도 이제 마무리 점검하고 어, 오일량 같은 거 체크하고 받으셨을 때 그래도 이제 좀 기분 좋게 받으시고 또 문제 없게끔 네, 마무리해서 이제 올려보낼 예정이고요. 영업용넘버가 달려있기 때문에 이전하는데 이전 처리는 한 이 주 정도 네, 이제 소요가 될 예정입니다. 또 연휴까지도 껴 있어서 아무래도 이제 조금 이제, 어, 공무원, 뭐 공직자분들이 좀 쉬시기 때문에 네, 최대한 서둘러서 이전 해드릴 예정이고요. 어, 아무튼 다시 한번 네, 이렇게 또, 어, 또 세경트럭 믿고 네, 이렇게 <laughs> 얼굴도 한 번도 못 뵌 네, 대표님이시지만 그래도 굉장히 기분 좋게 항상 통화해 주시고 네, 이렇게 또 요번 거래마저도 네, 믿고 이렇게 거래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네, 그만큼 네, 깔끔하게 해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다시 한번 믿고 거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사업 네, 번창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아무튼 수리 마무리되고 출발할 수 있을 때, 네, 출발할 때 한 번 더 영상에 담을 수 있으면은 조금 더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튼 중고 화물차 특장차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저희 세경트럭으로 편안하게 문의 주시면은 네, 항상 최선의 차량으로 네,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t's strange, I know, but I Feel like you're here with me, like chasing ghosts. I know you're out there.